라벨, 오늘 점심 뭐 먹을래?
그냥 뭐 아무거나.
그럼 그때 유튜브 오사카 아재들 갔던 거기 한 가볼래?
그 뭐 먹는데?
거기 참치덮밥 유명하다 하더라.
아, 맞나?
응.
그 어디쯤인고?
히고바시역에서 한 2분 거리라 하더니 한 200m.
그러면 그냥 걸어갈까?
요 우메단데 걸어가자고.
갈까? 어? 테라스 같아. 어. 두 다리 됐어.
이 안에 참치 다진 살이 들어있을걸.
아,
이게 네기토로거든. 이게 네기고 이게 토로거든.
타마네기, 양파, 이거는 파.
안에 다진 참치살이 들어있다고 했어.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.
이걸, 좀 썩나? 아, 아,
미니도 미니가 아니다, 맞지? 좀 크다. 약간 중짜 사이즈.
음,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 그냥 일반적인 우동인데.
우동은?
그냥.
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거 뭐 짠, 단단한 그런 거야.
그런 건 아니지. 뭐 우리나라도 이제 우동을 워낙 잘하니까 이제 그 짜이로 그냥 와 먹고 와 스바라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우동이구나.
이거 먹어봐. 얘가 메인이니까.
이게 네기토로동. 안에 이제 참치가 다진 참치 다진 참치가 있습니다. 아, 안에 뭐가 있네. 아, 그래서 별로 안 짭게, 아, 이게 다 안 넣어도 되구나. 그냥 아까 주인 아줌마가 이렇게 살짝만 한 번만 돌리더라. 한 반 이상.
그냥 살짝만 비벼, 한쪽만 비벼갖고 그냥 떠먹어봐. 우리 국물이 먹듯이.
안에도 있네. 보고요.
맛있나?
맞아.
이거는
파 약간 안 짠데 그렇게 막, 와, 막 이게 파를 물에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이 죽여놓은 것 같아. 근데 맛있다.
맛있어?
좀 약간 짜으니까 이걸 많이 안 넣는 게 낫겠다.
처음에는. 근데 와사비는 좀 들어간 게 맛있지?
확실히 맛있다. 맛있네. 여기는 우동보다는 이제 정식 밥으로. <laughs> 맛있네. 맛있다, 맛있다.
최고?
맛있네.
이거 소바랑 우동은 선택할 수 있어, 맞지?
아.
이렇게 해서 850엔. 이거는 오야코동 정식, 닭고기 계란 덮밥 정식. 그래서 소바로 선택했어. 온소바. 얘는 진짜 소바가 좀 많이 들어갔나 봐. 이게 좀 뚝뚝 끊겨. 조금 나온 지 조금 지났는데 또 많이 안, 그러니까 불거나 뭐 그런 게 아니야.
국물은 그냥 뭐지?
국물은 우동 국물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?
배에서 갔겠지?
같은데 얘가 조금 더 연하고 얘가 조금 더 진해. 그리고 양도 생각보다 많아. 이게 미니라고 했는데 그냥 이거 먹으면 웬만한 어린이들은 한 그릇 되겠다 이거는. 얘는 닭고기 계란인데 이 위에 날달걀이 있어. 계란 노른자만. 근데 얘는 노른자 거의 오렌지색이야.
진하다 이. 오렌지 같다. 그 화면에는 좀 밝은데 진짜 실제로는 엄청 노랗네.
진짜. 엄청 오렌지색이야. 그게 진짜 진해. 얘를 살짝 터트려서. 근데 희한하게 이런 데는 보면 숟가락을 안 주더라. <laughs> 젓가락만 있어.
그냥 호로록 먹나.
그냥 이렇게 이렇게 호로록 먹나 봐.
애들은 하나 접시에 들고 먹더라.
맛있어.
맛있나?
이게 닭이 엄청 부드럽다.
어,
이게 원래 이게 닭다리살로만 만들거든.
그래, 그래.
그 입에 넣으면 약간 촉촉한 느낌까지 있다.
어,
그리고 계란 이 노른자 때문에 엄청 부드러워지면서 고소해졌어, 더. 이거 맛있다, 이거.
어.